안녕하세요. 이렇게 비대면으로 세례 교육을 하게 되었네요. 저는 세례 교육을 담당하는 김동우 목사라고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이 영상을 통해서 세례 교육을 대신할 터인데요. 지금부터 짧게나마 우리 세례 교육을 온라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례 교육을 할 때 늘 제가 가지고 하는 책이 이 책입니다. 감리교인을 위한 세례문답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 안에 보면은 챕터가 4개가 있어요. 4개란 얘기는 곧 4시간을 의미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을 거고요. 저는 1과와 2과 교회 생활과 성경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교리와 사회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에게 강의라고 해야 되나요? 이 세례 교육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교회 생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나중에 드릴 거예요. 이게 순서가 좀 바뀌긴 했지만 먼저 드리고 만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나중에 드릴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드릴 텐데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 안에 있는 질문들을 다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렇게 긴 시간이 있지 않기 때문에 몇 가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질문에 대한 답들은 우리가 꼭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만 몇 가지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먼저 교회 생활에 관한 질문과 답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1번 질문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이름을 아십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교회 이름을 아시나요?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알고 이 자리에 나왔으니까요. 우리 교회에 왔을 테니까. 그럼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네, 불꽃교회예요. 그런데 이 답안지를 보면요, 밑에 쓰여 있는 답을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불꽃교회입니다. 라고 답을 해야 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또 제가 이제 감리교 목사라서 그런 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 감리교라는 것이 굉장히 큰 힘이라는 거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감리교회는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지 분명히 이제 감리교회라는 기독교 대한감리회 땡땡 교회라는 간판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교회는요, 안심하고 가실 수 있어요. 지금 사회에 보면 또 세상에 보면 이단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 감리교회는 이렇게 기독교 대한감리회라는 명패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이름이 있다면은 이단은 아니라는 것은 확실하거든요. 물론 이상한 목사님이 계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단은 확실히 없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만 계시면 좋겠지만 어딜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또 외국에 갔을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런데 기독교 대한 감리의 땡땡 교회라는 이 감리교단이 속해 있는 그 교회라면요, 안심하고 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이상한 것을 가르치는 곳은 아니라는 것, 그런 것을 그러니까 하나의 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뭐 다른 교단에 대해서 할 얘기가 더 많이 있겠지만 지금은 비대면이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우리 감리교회가 그래서 좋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래서 믿을만하다라는 것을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5번 질문에 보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교회 생활에 관한 질문이거든요. 다섯 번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누구나 죄인인 것을 믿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답은 이렇게 쓰였습니다. 예, 믿습니다. 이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또 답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또 세례를 받는, 또 유아 세례를 주고 또 입교를 하는 여러분들이 계실 터인데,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교회 다니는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 죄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거거든요. 만약 내가 죄가 없다, 나는 정말 죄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은요, 교회를 다닐 필요가 없어요. 아니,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이 땅에 오신 목적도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요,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정말 간혹인데요. 제가 복음을 전하다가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앙의 연륜이 오래된 분들도 전도를 하다 보면 경험하신 적이 있을 터인데, 자기는 죄가 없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조금만 생각하면 죄가 없는 분들은 없는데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요, 그런 분들에게는요, 복음이라는 것이 전혀 필요가 없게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아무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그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 구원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이요, 죄인이 아니라는 사람들에게는요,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세례를 받는, 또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주는 우리 성도님들, 또 입교에 임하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 고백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지 된다는 것을 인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7번 질문에 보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기도는 누구의 이름으로 합니까? 누구의 이름일까요? 네, 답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요, 제 집 옆에, 뭐 지금은 아파트 살지만 만약에 가까운 곳에 저의 단골 뭐 슈퍼마켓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 주인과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런데 하루는 제 자녀가, 제 딸이, 제 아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요, 뭐 아저씨라고 할 수도 있고 사장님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할아버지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할아버지 아니면 아저씨, 저희 아빠가요 이것 좀 하나 갖다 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나중에 돈은 갖다 주신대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를 잘 알고 또 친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의 자녀를 알기 때문에 분명히 줄 거예요. 그리고 뭐 연락을 취할 수 있다면 연락을 취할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만약 저를 전혀 알지도 못하고 또 슈퍼마켓의 주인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와서 갑자기 내 이름을 대고 아니면 또 딴 사람의 이름을 댄다고 한다면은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안 준다는 거죠. 줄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시긴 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그래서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긴 하지만 쉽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듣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성자, 뭐 어떤 정말 위대한 사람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알아주신다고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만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사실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제가 슈퍼마켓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저를 알아요. 제가 목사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저의 자녀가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가 소주를 달라고 했어요. 아니면 뭐 맥주를 달라고 했어요. 그걸 갖다 달라고 했어요. 라고 한번 이야기를 했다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 소원, 아니 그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저랑 친하고요. 제가 목사란 걸 알아요. 친하니까 줄 수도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의아하게 생각할 거예요. 목사님인데 술을 달라고 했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네. 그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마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만약에 도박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도박이 아니라 여러분들 가운데 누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 도박을 하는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도박에서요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들어주시겠습니까? 당연히 들어주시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의미가요, 이렇게 큰 의미도 있다는 거죠. 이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17번의 질문에 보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리고 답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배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계시와 그에 대한 인간의 찬양과 헌신으로 나타나는 응답의 표현입니다. 쉽습니까? 아마 어려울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그에 대한 인간의 찬양과 헌신으로 나타나는 응답의 표현? 물론 이 정답을 의미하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요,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예배한다, 또 예배하러 간다, 뭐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예배는 무엇이냐? 주일날, 아니면 뭐 수요일이 됐건 금요일이 됐건 뭐 금요 철야로 오건 새벽 예배로 오건 그런 예배를 의미하기보다는 그건 너무나 작은 의미고요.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이 곧 예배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 앞에 예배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대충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이겠지만, 만약에 우리의 삶이 예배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삶 대충 살면 그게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좀 이렇게 좀 깊이 들어간 이야기긴 하겠지만 여러분, 예배라는 게요, 별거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예요. 모든 순간이요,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죠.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산다면요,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나중에 다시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의 의식을 취하는, 다른 많은 사람들 앞에 보여주는 의식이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과연 뭐 흔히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겠냐는 거예요. 아니, 그게 예배 드리는 자의 모습이겠냐는 거예요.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라는 게 주일날 와서 한번 왔다 가고 내가 앉아있고 뭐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게 예배다라는 것을 넘어서서요, 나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상황들, 네, 그것들이 다 하나님이 보실 때 예배라는 거. 그러면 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된다고요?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충성을 다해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교회 생활에 대한 질문이 18개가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 18번째 질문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기로 작정하였습니까? 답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게 결심하였습니다. 저는 이 답을 보면서 좀 의아했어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기로 작정하였습니까? 예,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 그렇게 결심하였습니다 라고 답을 기록해 놨어요. 물론 어떤 의미에서 어떤 의도에서 이렇게 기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이것을 만든 분과 제가 대화해 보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요, 제가 생각컨대 이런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뭐냐? 지금은 내가 예수님 잘 믿어야지, 그리고 끝까지 믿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제가 장담컨대요. 장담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그런데요, 틀림없이요, 여러분들 뒤를 돌아보는 일들이 생길 겁니다. 예수 믿는다는 게요, 만만치 않아요. 뭐 그냥 뭐 교회 가고 뭐 그런 걸 예수 믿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뭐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겠지만요, 진짜 성경이 말하는, 또 주님께서 말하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요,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요, 결심하고 또 결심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오는 것이긴 하지만, 우리가요, 이 교회 공동체, 또 교회뿐만이 아니죠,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 또 믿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요, 후회스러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 때로는요, 상처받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겠어요? 포기하실 겁니까? 아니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사람 때문에, 아니 환경 때문에, 또 다른 일 때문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요, 정말 영혼을 포기하는 것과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결심했다는 거예요. 가는 길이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뒤돌아볼 것도 같아요. 하지만 내가 그렇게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겠습니다. 작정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쉽지 않아요. 예수 믿는 것 평탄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마지막 답처럼 결심하고요, 다짐하고요, 끝까지 끝까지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교회 생활에 대한 질문이 끝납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떤 질문이 나오냐? 성경에 관한 질문이 나옵니다. 이 성경에 관한 질문들도요, 25가지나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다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요, 이 성경에 관한 것도 딱 5가지만 묻고 답하고 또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1번 질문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답을 읽어드릴게요. 기독교의 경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며 신자의 신앙과 실행의 표준이 되는 책입니다. 너무나 좋은 답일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 추가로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경은요, 첫 번째, 제가 교회 생활에 대한 부분에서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은요, 우리에게 그 죄에서 어떻게 구원받게 되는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떠나서요, 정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놓치는데, 두 번째는요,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려주는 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성경을 그냥 보면 안 됩니다. 그냥 하나의 역사책을 보듯이, 아니면 때로는 어떤 분들은 신화처럼 동화처럼 이렇게 보여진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는요, 구원에 관한 책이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이 땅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길 원하시는지 이렇게 기록된 책이라는 것을 기억하고요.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쉽지 않겠지만 그 기록된 대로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성경을 보는 사람의 모습이고 성경을 읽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성경은 어떻게 기록되었으며 무엇에 유익합니까? 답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1번 질문에 대한 답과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 첫 번째 이제 답 앞에 그 단락에 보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고 말씀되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성경책을 보면 이런 제목들이 있잖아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렇게 이름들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보통 많은 분들이 뭐 창세기의 저자는 아니면 뭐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 뭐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보통 기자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저자는 누굴까요? 여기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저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마태라는 사람을 통해서 또 마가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냥 다 뺏겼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성경은 사람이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정말 저자가 되어서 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빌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허투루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하나의 교훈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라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고 귀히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 대한 어떻게 기록되었으며 무엇에 유익한 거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기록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4번 질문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떤 형상으로 만드셨습니까? 답이 뭘까요? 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또 답입니다. 우리가요, 그냥 아무런 존재가 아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거라고 표현했잖아요. 그 성경은요, 우리를 어떤 존재로 이야기를 하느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에 대해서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얼마나 귀해 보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요, 나와 닮은 피조물이긴 하지만 존재예요. 얼마나 아름다워 보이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닮았다는 거, 물론 나쁜 거 말고요. 나를 닮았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아니 내 자녀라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잖아요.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때로는 나쁜 짓도 하고, 때로는 문제도 일으키고, 때로는 나의 마음을 상하게도 하지만 나의 자녀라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요, 내가 낳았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요, 그 생명은요 너무나 귀하단 말이에요.
비록요, 여러분들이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지위나 그 높이나 아니면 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 그런 걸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요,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귀한 거라는 거죠. 귀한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요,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과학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진화되어서 뭐 만들어진 존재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거기에 무슨 존귀함이 있을 것이고요. 아니, 우연히 만드는 존재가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laughs> 단세포가 진화되어서 다세포가 되고 다세포가 진화되어서 뭐 어떻게 됩니까? 어류가 되고 파충류가 되고 그다음에 포유류가 되고 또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우리의 모습으로 변해요? 예? 그거에 얼마나 소중한 게 있느냐는 거예요. 결코 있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만들어졌다는 것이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것이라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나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누구요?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내가 만나는 사람도 어떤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단 말이에요. 그들을 하찮게 여길 수 있을까요? 그들을 아무렇게나 여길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되었다는 것을 굳건하게 믿는다면요, 나뿐만이 아니라 남도요, 소중한 존재이고 귀한 존재이고 정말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을요, 인정하지 않을 수 없고요. 또 인정하게 되면 그렇게 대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이 사실 하나에 이렇게 귀한 비밀이 있다는 것 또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믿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당연히 답은 뭘까요? 예, 믿습니다입니다. 그런데요, 솔직히요, 안 믿어질 때가 더 많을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가 아니라 시골에서 목회를 할 때요, 담임전도사 목회를 할 때였는데 연세 드신 할머니가 오셔서 이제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 가운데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예수님이 물 위를 걷고 베드로도 불러서 물 위를 걷는 그 장면의 말씀을 전했거든요. 그런데 예배를 다 마치고 나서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그런 <laughs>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 좋은데 사람이 물 위를 걷는 거는 거짓말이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성경에 있는 게요, 믿지 못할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인간의 이론으로, 과학으로 이렇게 된다는 게요, 말도 안 된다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뭐 자세히 설명하긴 시간이 없어서 길게 설명하지 못하겠지만 우리가요 늘 이 이성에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알다시피 믿음이라는 게요 초이성적인 거예요. 초이성적. 비록 우리가 믿을 수 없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불가능한 게 있겠어요? 비록 지금은 믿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장담컨대 다 믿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바라기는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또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깊게 뿌리 박혀서요, 이 질문에 대한 답처럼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날이 빨리 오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으로요, 이 질문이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대로 살도록 노력하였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요, 잘못했어요. 반대로 네, 했습니다 라고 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씀대로 살기를 노력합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질문에 대한 엉뚱한 대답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대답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어떡한다고요? 말씀대로 살기로 노력한다는 거예요. 제가 목사이지만 제가 여기에 기록된 말씀대로 똑같이 살겠습니까? 저도 그렇지 못해요. 그런데 답처럼 어떻게 해요? 말씀대로 살기를 늘 노력하는 거예요. 오늘 실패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거고, 내일 또 실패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요, 다시 한번 그 말씀대로 살기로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요, 그것만으로도 일부러 말고, 일부러 안 지키는 거 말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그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는 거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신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노력하며 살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로 다짐하고 또 이렇게 세례 예식에 참석할 여러분들, 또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할 우리 부모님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에게도요 계속해서 말씀대로 살기로 노력하는 그런 여러분, 또 자녀들을 이렇게 자녀들로 세워갈 수 있는, 키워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첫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